엄마 언제 왔어? 누가 이런 거 차려놓으래? 엄마 반찬 지겹다고 했잖아. 피곤해 들어갈게.
쾅! 여러분, 이 한마디에 어머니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딸에게 던진 단 한 문장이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그 말, 너 친구한테도 그렇게 하니?
딸은 그 자리에서 멈췄고 5분 뒤 방문을 열고 나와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이곳에서 풀고 가세요. 이따금 거울 앞에 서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 정말 잘 살아온 걸까? 하지만 생각해보면 누군가를 위해 밥을 차리고 익숙하지 않은 일에도 용기 내어 나서고 잠 못 이루는 밤에도 묵묵히 참아온 그 시간들. 그 모든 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자식의 말 한마디에 가슴이 내려앉고 그 눈빛 하나에 존재가 작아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죠. 내가 얘한테 이렇게 무시당할 사람이었나? 그런 생각이 마음을 뒤흔들 때 우리는 참기도 하고 화도 내고 그러다 스스로를 탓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는 참지 마세요. 사랑이 존중을 잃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종속이 됩니다. 오늘은 부모를 무시하는 자식의 말 앞에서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할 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도움을 주었는데도 돌아온 건 원망뿐인 상황, 그때 필요한 단호한 한마디, 그리고 관계를 망치지 않으면서 자식을 멈춰 세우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깊이 풀어드릴게요. 며칠 전 한 어머니는 딸 지혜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컴퓨터 켜져 있어요? 내가 지금 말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돼요. 진짜 쉬워요. 클릭 몇 번만 하면 된다고요. 그날은 지혜가 인터넷으로 서류를 출력해야 하는데 회사에선 프린트가 안 된다고 해서 어머니에게 대신 해달라고 한 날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떤 서류인데? 그거 지난번에 보낸 거랑 비슷해요. 메일에 첨부한 거 열고 프린트 누르시면 돼요. 어머니는 쩔쩔매며 컴퓨터를 켰습니다. 화면은 낯설고 메일 계정도 자동 로그인이 안 돼서 딸에게 전화를 걸어 또 물었습니다. 그때 딸이 짜증 섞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아, 진짜 엄마는 이런 것도 못해요?
이래서 내가 뭐 좀 부탁하면 스트레스라니까. 그냥 스마트폰 하나 못 다루는 사람한테 뭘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그 말에 어머니는 마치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멍해졌습니다. 지혜의 말은 단지 컴퓨터를 못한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엄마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말과 같았습니다. 기술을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인생 전체를 뒤처진 존재로 규정해버리는 말투였습니다. 어머니는 마우스를 잡은 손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혜야, 엄마는 내 부탁을 들어주고 싶어서 컴퓨터를 켰어. 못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야. 모른다고 해서 무능한 건 아니야. 모르는 걸 알려주면 되는 거고, 그걸로 사람 자체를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지혜는 말없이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마지막 한마디에 그 말이 가슴에 그대로 꽂혔습니다. 내가 나보다 조금 더 많이 안다고 해서 엄마가 너보다 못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야. 이 한마디는 딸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 순간 지혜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제가 너무 예민했나 봐요. 다시 차근히 알려드릴게요. 그날 이후 딸은 어머니에게 설명할 때 짜증을 내는 일이 확 줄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은 단지 기술적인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존엄에 대한 태도의 문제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디지털 기기를 다룬다는 건 일종의 능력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자식들은 때때로 그 능력을 기준으로 부모를 판단하려 들죠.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연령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기술에 익숙하지 않다는 이유로 어떤 사람을 무시하거나 능력 없는 존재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는 단지 무례하다는 수준이 아니라 관계를 해치고 상대의 자존을 짓밟는 폭력에 가깝습니다. 철학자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늙은이를 공경하되 그 뜻까지 헤아려야 한다. 겉으로 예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과 입장을 진심으로 존중하라는 뜻입니다. 부모는 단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로 평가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동안 살아온 시간과 마음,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할 이유가 충분한 사람입니다. 며칠 전 또 다른 어머니는 아들 태준이 부부의 부탁을 받고 손주를 하루 봐주러 갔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그날 하루만 봐 달라고 했던 거죠. 어머니는 아침 일찍 도시락이며 아기 간식, 여벌 옷까지 챙겨서 버스를 갈아타고 2시간 넘게 걸려 아들 집에 도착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기를 안고 달래고 기저귀 갈고 낮잠 재우고 우유 먹이고 잠시도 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밥 한 끼는 먹이고 재워야겠다 싶어 손수 이유식도 만들어 먹였습니다. 그러다 저녁 무렵 아들과 며느리가 퇴근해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태준이는 식탁 위에 남겨진 이유식을 보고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애한테 이렇게 이유식 먹이면 안 돼요. 요즘은 알레르기 단계 보면서 하나씩 먹이는 거라니까요. 어머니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먹인 게 잘못이었나? 그런데 옆에 있던 며느리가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낮잠도 너무 오래 잤나 봐요. 이러면 오늘 밤에 또 못 자요. 요즘은 다 수면 교육하는데 어머니 이런 기본은 좀 알고 봐주셨어야죠. 그 말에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침부터 우유 데우고 기저귀 갈고 내내 안아서 재우느라 밥 한 숟가락도 못 먹었는데 그게 돌아오는 말이니. 주방에 있던 식탁 위엔 다시 자신의 도시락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도시락을 한참 바라보다 말없이 가방을 들었습니다. 태준이가 그제야 눈치채고 물었습니다. 엄마, 어디 가세요? 그때 어머니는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엄마가 모자랐나 보다. 그럼 이제 너희가 직접 해보렴. 태준이는 당황해서 말을 더하려 했지만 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루 동안 뭘 잘못했는지 너희가 말해주는 걸 들으면서 알겠더라. 그러니까 이젠 그 잘 알고 있다는 방식대로 너희 손으로 해봐야지. 엄마는 도와줄 수는 있어도 비난받으면서까지 할 순 없어. 나는 너희 집 일꾼이 아니란다. 태준이는 그제야 어머니가 하루 종일 고생한 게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가장 서러운 순간은 도와줬는데 돌아온 게 고마움이 아니라 질책일 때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인지적 박탈감이라고 합니다. 상대의 노력을 부족함으로 평가받는 순간 사람은 자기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 이 일이 벌어지면 그 상처는 더 깊게 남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나를 가장 알아주는 사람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철학자 루소는 말했습니다. 존중이 없는 사랑은 결국 지배로 변질된다. 자식이 부모의 헌신을 당연시하고 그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무시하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관계의 불균형이 됩니다. 이럴 땐 반드시 그럼 이제 너희가 직접 해보렴이라는 한마디를 해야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거절이 아닙니다. 자식에게 부모가 해온 노고의 가치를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 말입니다. 단호하지만 감정이 실리지 않은 이 한마디가 자식의 행동을 멈추고 부모의 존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부모는 무조건 퍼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말없이 헌신하는 사람이라도 비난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며칠 뒤 한 어머니는 딸 수진의 부탁을 받았습니다. 엄마 은행 가서 이 서류만 내고 오면 돼. 창구 가서 대출 상환 유예 신청서라고 말하고 도장만 찍으면 끝이야. 진짜 간단해.
그냥 접수만 하면 돼요. 수진은 바쁜 일정 때문에 본인이 직접 가긴 어렵다며 서류와 도장을 어머니 손에 쥐어줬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은행은 늘 낯설고 어렵기만 했거든요. 하지만 딸이 믿고 맡긴 일이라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는 이른 아침부터 은행에 나섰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대기표를 뽑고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번호가 불리고 창구에 가서 서류를 내밀었을 때 은행 직원이 물었습니다. 이건 상환유예 신청서인데요. 담당자와 직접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아니시면 처리가 어렵습니다. 어머니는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딸이 그냥 접수만 하면 된다고 해서 왔는데요. 저는 잘 몰라서요. 직원은 친절하게 설명했지만 용어는 어렵고 말은 복잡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처리를 하지 못한 채 서류만 다시 챙겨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해 지친 몸을 소파에 내리자 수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서류했어요? 처리됐어요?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게 엄마가 본인이 아니라서 상담이 필요하대. 그래서 그냥 돌아왔어. 그러자 수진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엄마, 진짜 이것도 못해요. 그냥 내 말대로 서류 내면 된다고 했잖아요. 뭐가 그렇게 어려웠다고 또 일을 못 끝내고 와요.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딸이 던진 다음 말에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겨우 서류 하나 못 내면서 도와주겠다는 말을 왜 해요? 엄마는 요즘 세상 흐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하면서 그냥 가만히 계시지. 그 말은 단순히 일을 못했다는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젠 아무 쓸모도 없는 사람이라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마치 지금껏 살아온 엄마의 시간이 더는 가치가 없다는 듯한 말투였습니다. 어머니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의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손끝은 떨렸고 심장은 꽉 막힌 듯 뛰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무시당할 사람인가? 그것은 단순한 서운함이 아니었습니다. 심리학자 데이비드 록우드는 이런 상태를 심리적 무력화라 불렀습니다. 내가 어떤 역할도 가치를 갖지 못한다는 감정. 그것은 단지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걸 넘어서 삶 전체의 의미를 갉아먹는 고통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바로 부모가 자식에게 받을 수 있는 가장 깊은 상처입니다. 잠시 후 수진은 거실로 나왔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진아, 엄마는 지금 내가 말한 겨우 서류 하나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야. 엄마를 대하는 너의 말투, 엄마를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대하는 그 태도, 그게 더 아프다. 수진은 순간 당황한 얼굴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널 위해서라면 모든 걸 해주고 싶어. 하지만 그 전에 엄마가 사람 대접은 받아야 하지 않겠니?
넌 엄마를 필요로 하면서 왜 엄마의 존재는 무시하니? 이 말은 단순히 억울함을 토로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한 사람으로서 존엄을 지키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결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며 언제나 목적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한다. 부모도 예외가 아닙니다. 사랑을 주는 존재이기 전에 존중받아야 할 인간 그 자체입니다. 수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수지는 어머니 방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 말이 맞아요. 제가 너무 함부로 말했네요. 진짜 죄송해요. 어머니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존중은 우연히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켜낼 때 생겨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이제 다시 처음 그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한 어머니가 밥을 차려놓고 딸을 기다렸습니다. 오랜만에 얼굴을 본다 싶어 좋아한다는 반찬도 정성껏 준비했죠. 저녁 7시가 넘도록 다른 연락도 없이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8시가 다 돼서야 현관문이 열렸고 피곤한 얼굴로 들어오더니 식탁을 힐끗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언제 왔어? 누가 이런 거 차려놓으래? 엄마 반찬 지겹다고 했잖아. 그 말에 어머니는 말이 막혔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냥 따뜻한 밥 한 끼 먹이고 싶었던 건데. 하지만 딸은 그 마음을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피곤하다는 말만 남긴 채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어머니는 식탁 위에 식은 반찬을 바라보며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젓가락 하나 들 힘이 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런 말 들으려고 내가 밥을 차린 건 아닌데. 그 마음이 가슴 안에서 계속 웅웅 울렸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넌 어떻게 엄마한테 그럴 수가 있니? 말하고 싶었습니다. 억울하니까요. 지금껏 해온 노력이 자식의 말 한마디에 무너져 버리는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니는 그 말을 삼켰습니다. 그 순간 스스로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자식을 바꾸지 못한다는 거요. 오히려 딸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 또 시작이네. 엄마는 왜 맨날 감정적으로 굴어? 그럼 앞으로 안 먹을게요. 됐죠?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가장 상처받는 말은 사실 자식이 무심하게 던진 한마디보다도 자식이 죄책감을 느끼기는커녕 오히려 반발하며 돌아서는 그 태도입니다. 분명히 난 서운해서 말했을 뿐인데 왜 자식은 나를 이해하기는커녕 되려 화를 낼까요?
그 이유는 사람은 죄책감을 느끼는 순간 가장 먼저 자신을 방어하려는 본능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도덕적 방어 기제라고 부릅니다. 누군가 내 잘못을 지적하면 우리는 바로 맞아, 이해하네라고 하기보다 그게 왜 내 잘못인데? 나도 힘들어서 그런 건데 왜 몰라줘? 이렇게 자신을 보호하려는 말부터 꺼내게 됩니다. 죄책감을 느낀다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뜻이니까요. 그건 자존심이 상하고 감정이 불편해지는 일이기도 하죠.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이 반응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왜일까요? 가족은 가장 가까운 사이지만 동시에 가장 쉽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로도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죠. 자식은 압니다. 부모는 나를 쉽게 떠나지 않을 거라는 거요. 그래서 더 쉽게 말을 내뱉고 더 쉽게 무례해지고 때로는 더 무심하게 굴기도 합니다. 즉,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있다는 안도감이 오히려 말의 경계를 무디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럴 때 부모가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엄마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이런 말을 하면 자식은 미안해지기보다도 엄마는 또 감정적으로 굴어, 또 과거 얘기네 하며 도리어 더 단단하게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그래서 자식을 움직이게 만들려면 감정이 아닌 자각이 필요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의 태도를 바꾸는 것은 설교가 아니라 자각이다. 이제 그 어머니가 마침내 그 자각을 만들어 낸 한마디를 꺼냅니다. 딸이 방에서 나와 거실을 지나가려던 순간 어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혜진아, 그 말 너 친구한테도 그렇게 하니? 딸은 걸음을 멈췄습니다. 무슨 말이지? 하는 표정으로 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어머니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고 단호하게 이어 말했습니다. 친구한테도 누가 이런 거 하래라고 말해? 지겹다고도 해. 아니면 그런 말은 상처 줄까 봐 안 하니? 근데 왜 엄마한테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어? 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을 피하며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고 잠시 후 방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엄마, 내가 좀 예민했나 봐요. 미안해요. 그 말에 어머니는 눈을 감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식에게 바라는 건 결국 그 한마디입니다. 미안해요. 그 말이 진심이라는 걸 눈빛으로 알 수 있었기에 더는 뭐라고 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자식에게 정말 원하는 건 돈을 갚으라는 것도 돌아오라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존중입니다. 그동안 내가 베푼 사랑이 무시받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자식이 스스로 느끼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말이 있습니다. 비난도 아니고 감정도 아니고 자각을 만들어내는 질문. 그 말 너 친구한테도 그렇게 하니?
이 말은 자식의 태도를 단숨에 멈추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뭘 하고 있었지를 스스로 깨닫게 합니다. 부모가 소리 지르지 않아도, 눈물 흘리지 않아도 한마디로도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한 마디 바로 여러분의 격을 지켜주는 존중의 언어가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사랑은 늘 조용한 얼굴을 하고 우리 안에 머물렀는지도 모릅니다. 드러내지 않아도, 고맙다는 말을 듣지 않아도 그저 있는 그대로 누군가의 하루가 되어주는 것. 그게 우리가 해온 삶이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참아내고 버텨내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를 얼마나 많이 내어두셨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위한 하루가 아니라 나를 위한 하루를 살아도 괜찮습니다. 나를 존중하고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고 내가 나를 지켜주는 삶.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단단한 인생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이 너무 오래 아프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무 오랫동안 참고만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를 더 많이 더 따뜻하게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